지금 우리는 양봉장 바로 옆산으로 들어섰어요. 지금 한창 다래화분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 숲속에 저쪽 뒤쪽 계곡으로 가면 다래덩굴이 굉장히 많거든요.
나도 참네.
그래서 오늘은 다래꽃 사진을 찍기 위해서 좀 한번 가보는데요. 잘 만날지 모르겠어요. 여기 좀 숲이 많이 사람들이 안 다니는 곳이어서 저기 앞에서는 낫으로 치면서 길을 내면서 가고 있어요. 우리 이렇게 하고 지금 둘이 <laughs> 산에 가고 있어요. 인사 한번 해요. 안녕하세요. 벌돌이와 꽃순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산속에서 인사를 드리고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얼른 가세요. 오는 거 진짜?
이거. 저 비슷한 게 많아.
<laughs> 아니, 진짜 산삼인 것 같아? 한번 캐봐. 좀 잎이 원래 다섯 잎인가? 캐봐요, 뭐. 그 가방에 홈이 들었어. 긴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이런 놓은 거에 이런 게 있걸라, 여기에.
어디에?
이런 나무인데,
응. 근데 그 나무야, 지금? 나무야, 줄기야? 나무야?
나무 같아, 나무.
<laughs> 아니다. 나무야? 어?
나무야, 나무.
<laughs> 꽝. <laughs> 산삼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꽝, 꽝.
<laughs> 이거는 아마 멧돼지가 좀 파놓은 것 같아요. 뿌리를 캐먹으려고. 아, 멧돼지가 금방 다녀간 곳. 이게 적당한 습기와 햇빛이 있으니까 이렇게 잘 자라는구나. 군락지네. 계곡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야 되나?
저 햇볕에 딱 비친 거 보이지 저거? 이쁘게. 아, 요건데. 아유, 이쁘다. 아, 얘가 다래꽃인데. 아니, 근데 저걸 어떻게 찍을 수가 없어. 저 위에 지금 벌도 날아다니고요. 저기 꼭대기에 하얗게 폈는데 도저히 찍을 수가 없어요.
이거
아, 드디어 다래꽃 촬영 성공. 이걸 우리가 전나무 숲, 이게 전나무 맞나? 낙엽송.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낙엽송.
잣나무, 잣나무.
아, 이걸 우리가 잣나무 숲이라고 부르자, 여기를.
이제 거의 다 왔다. 그것도 굴참나무 같다. 걔는 엄청 굵은 거 보니까. 아, 이제 양봉장 보인다. 아, 이제 벌소리가 들린다. 우리들의 산책로를 지금 이제 나왔습니다.